안녕하세요. 채널 대유입니다. 오늘은 한들 물빛 도시에 자리하고 있는 주변의 공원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탕정역 신도시 한들 물빛 도시가 신도시로 갖춰가는 중인데요. 이미 입주한 아파트도 있고 내년 초부터 입주할 아파트도 있는데요. 이곳 한들 물빛 도시는 근린공원 조성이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주말이면 어, 평일 저녁이나 어, 또 산책과 조깅 등 많은 분들이 원하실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그래서 그 근린공원이 어떻게 보여질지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산책 코스별로 거리를 알아볼 건데요. 지도를 한번 보면서 거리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우선 새 아산로부터 단독주택까지가 약 한 칠백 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지웰시티부터 사공구로 가는 사공구 가기 전에 육교가 있어요. 그 육교까지 거리를 보면 약 한 칠백칠십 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그리고 어, 이쪽 한들 물빛 도시는 곡교천변으로 어, 산책 코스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북쪽에 있는 저류지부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드로 보게 되면 아, 행복주택까지 보면은 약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어, 거리가 나오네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전철역 기찻길 옆으로 또 산책 코스가 있습니다. 직선거리로 보게 되면 약 한 오백이십 미터 정도 그렇게 나오네요. 일단 그 한들 물빛 도시는 중앙공원의 크기가 상당히 큽니다. 근데 이 거리 말고도 공원 자체에서 코스를 돌아가면서 어, 산책을 할 경우에는 상당한 거리를 어, 산책할 수 있는 부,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그거는 동영상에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전체 입주하고 나면 많은 분들이 이곳 공원으로 주말이나 저녁 시간에 나와서 어, 여가를 즐기는 그런 생활을 하실 건데요. 예, 한들 물빛 도시는 이런 어떤 조깅과 산책을 통해서 건강한 도시로 되지 않겠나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동영상 보러 가시겠습니다.
채널대유.